샬롬. 성경 속 여인들의 신앙과 삶 이 편 믿음의 여인들의 낭독을 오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하와 첫 번째 시간입니다. 모든 산자의 어미. 여자는 아담의 옆구리 갈비뼈로 만들어졌다. 남자를 지배하도록 그의 머리로 만들어지지 않았으며 남자에게 짓밟히도록 발로도 만들어지지 않았다. 여자는 남자와 동등하도록 그의 옆구리에서, 그의 보호를 받도록 그의 팔 밑에서, 그리고 사랑을 받도록 그의 심장 근처에서 만들어졌다. 매튜 헨리. 그녀는 눈에 보이는 모든 것에 사로잡혀 있었다. 그녀 주위에 모든 것이 완전했다. 그녀가 보는 자연은 새롭고 신선했다. 그녀가 들이마시는 공기는 깨끗하고 오염되지 않은 것이었다. 그녀가 마시는 물은 맑고 반짝였다. 모든 동물이 다른 동물들과 조화를 이루며 살았다. 그녀의 결혼도 완벽했다. 하나님 그리고 남편과의 교제는 매일의 즐거움이었다. 하와는 사람들이 바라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동산에서 그녀에게 한 음성이 들렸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그녀는 의아했다. 왜 나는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가 특별히 아름답다는 것을 지금까지 눈여겨보지 않았을까? 그리고 왜 갑자기 나의 모든 행복이 그 나무의 실과를 먹는 것에 달려있는 것처럼 느껴질까? 그렇게 탐나는 것을 먹는 것은 좋은 일일 수밖에 없는데. 그녀는 자기가 속고 있다는 것을 알아채지 못했다. 하나님의 말씀이 왜곡되었고 그분의 사랑도 의심되었다. 하와는 자기와 이야기하고 있는 자가 변장한 사탄이라는 것을 알지 못했다. 사탄은 처음부터 거짓말쟁이며 살인자였고 사람들을 속이는 자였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인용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말을 사용했다. 사탄이 하나님의 말씀을 공격했을 때 하와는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는 경고를 주어야 했다. 그 상황에서는 유혹을 피할 수 있었다.
그녀가 비록 위험한 위치에 있기는 했지만 유혹을 이길 수 있는 의지를 지니고 창조되었기 때문이다. 공연히 사탄에게 귀를 기울여 자신을 속일 기회를 줄 필요가 없었다. 선택의 여지가 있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그녀는 사탄에게 귀를 기울였다. 더 나쁜 일은 그에게 대답을 했다는 것이다. 그것이 그녀가 타락하게 된 시작이었다. 사탄과 마찬가지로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했다. 그녀는 하나님께서 무엇이든 만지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 말씀을 하지 않았는데도 하나님의 말씀에 만지지도 말라는 말을 덧붙였다. 그리고 죽을까 하노라 라는 말로 정녕 죽으리라 하신 하나님의 단호한 말씀을 약화시켰다. 사탄의 첫 공격은 성공적이었다. 하와는 그의 말에 기꺼이 귀를 기울였으며 그와 잠시 머물면서 시간을 보냈다. 이것이 그를 더욱 대담하게 만들었다. 그는 뻔뻔하게도 하나님을 거짓말장이라고 불렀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배하고 인간의 행복을 빼앗기 원하는 자라고 표현했다. 죽는다고? 그는 조롱했다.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내가 기대하는 것보다 훨씬 더 행복해질 것이다. 너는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그는 그녀를 자립하라고 부추기며 계속 유혹했다. 불순종하라는 그의 유혹은 하와에게 치명적이었다. 그녀가 사탄과 논쟁할 시간을 내었을 때 저항은 이미 깨져버렸다. 그녀는 팔을 뻗어서 자기가 마음속으로 바라던 열매를 땄다. 거기서 사탄을 멈추게 할 수도 없었다. 속이는 자의 그물에 단단히 걸려든 그녀는 그 속에서 빠져나올 수 없었다. 결국 그녀는 그 실과를 먹었다. 하지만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속임을 당한 여자는 거꾸로 속이는 자가 되었다. 하와는 자기 남편을 끌어들였다. 그 또한 저항 없이 그녀에게서 실과를 받아 먹었다. 그 순간 그녀의 삶이 변했다. 하나님의 창조는 이상적이었다. 너무도 완전해서 그분께 만족스러웠고 창조의 행위를 마치실 때마다 그 사실을 강조하셨다.
그러나 빠진 것이 하나 있었다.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결국 남자와 여자를 다 창조하신 뒤 하나님이 일이 완성되었고 보기에 심히 좋았다. 하와는 하나님의 손으로 빚어진 피조물이다. 그녀는 남편과 동등하게 창조되었다. 그들의 유일한 차이점은 성이었다. 그녀는 특별한 존재였다. 인간으로서 그녀는 아담처럼 이성과 이해력을 부여받았다. 때문에 그녀는 그의 대화 상대였다. 아담과 마찬가지로 그녀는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개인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었으며 그분께 순종해야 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똑같은 일을 감당할 책임을 주셨다. 자신에게 주어진 독특한 방법으로 그녀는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는 일을 도와야 했다. 그녀는 남편과 특별한 관계였다. 그녀는 남편과 삶을 나누었고 남편을 완성시켜 주었다. 그녀의 신체 구조는 그와 조화를 이루도록 만들어졌으므로 번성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함께 수행할 수 있었다. 아담보다 나중에 완성되었지만 하와는 뒤늦게 고려된 사람이 아니었다. 그녀는 아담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조 계획의 일부였다. 그녀는 아담 없이 제 역할을 수행할 수 없었고 아담도 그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아담과 하와는 남편과 아내로서 새로운 핵, 즉 한 부부를 형성했다. 이 부부는 그 자체의 인격에 의해서 특징 지어졌다. 그것은 두 개인의 합이 아니었다. 그 자체로 새로운 본질을 지니고 있었다. 결혼한 배우자는 완전한 조화 속에서 함께 살아야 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다. 그들은 서로에게 편안함을 느끼며 상호간의 사랑과 존경으로 하나가 되었다. 사탄과의 대화를 마친 뒤 하와는 자신이 얼마나 비참하게 속았는지 깨달았다. 그녀는 먼저 아담과의 관계에서 이것을 알아차렸다. 그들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대로 서로에게 편안함을 느꼈다. 그런데 갑자기 부끄러워하며 서로에게 무방비 상태가 되었다.
그들의 순수함에 대한 방패가 사라졌다. 더 이상 자유롭고 편안한 관계로 있을 수 없었다. 그래서 서로 숨기기 시작했다. 그들은 자신들이 벌거벗고 있다는 것, 하나님 앞에 벌거벗고 있었다는 것을 발견했다. 그들의 순결함이 사라졌고 죄 없는 성품도 파괴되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도 깨져 버렸다. 사탄이 약속한 것처럼 하나님과 같이 되는 대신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고 하나님으로부터 도망가게 되었다. 타락의 결과로 대인관계에서 거듭 발생하는 문제를 말해보라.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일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가? 모든 산자의 어미, 하와. 할렐루야! 여호와여, 내 입 앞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시편 백사십일 편 삼 절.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십시오. 아멘.